길이가 다르고 상체 길이가 달라져요.
안녕하세요, 충우TV입니다. 저번에 이 1RM 가방 리뷰를 했는데 반응이 좀 좋았어요. 그래서 이번에 또 제가 좋은 아이템을 가지고 왔는데 바로 이 오버맥스 그립입니다. 이 오버맥스 그립으로 등 운동을 완전히 효과적으로 할 수 있는데, 그걸 구매한 이제 가격이나 아니면 언박싱 하는 거, 이걸로 운동하는 거, 그리고 이거 사용법, 그다음에 이게 좋은 점, 이런 거를 아주 상세하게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이 제품 정말 좋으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자, 가볼게요. 자, 내려볼게요. 다음 2만 정도가 나왔습니다. 가 지금 많이 나와 있는데 코어에서 잡아주지 못하다 보니까 중간에
하나도.
오버맥스그립 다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있으면은 이런 식으로 한 상태에서 넣어주고 빼면 끝입니다. 엄청 간편하죠. 이렇게 잡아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풀을 때도 마찬가지, 빼버리면 돼요. 고정도 되게 잘 돼요. 그리고 또 다른 방법이 있어요. 이런 그립으로 잡는 방법, 그 다음에 이걸 반대로 뺀 다음에 끼면은 그립을 이렇게 잡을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두 가지 중에 편한 식으로 하시면 되세요. 이런 식으로 확실히 고정이 잘 돼 있습니다. 그냥 잡고 편하게. 이거를 당기는 운동을 할 때 이 부분이 상당히 아파요. 그래서 이걸 오버맥스 그립으로 한번 달아서 해보겠습니다. 다는데 1초면 돼요.
바벨 로우를 할 때 보통 일자바에서 일자로 당기는데, 이제 손을 주목해 보시면은 손을 로테이션 하면서 돌려도 되고 일자로 돌려도 되고 되게 다양하게 운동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바벨 로우를 할 때 신세계를 맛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이번엔 제가 좋아하는 운동 로우 로우 운동입니다. 설치를 단단히 해놓고 당기는데 항상 손잡이 방향으로 일자로 당겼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 편하신 방법으로 손목을 로테이션 하거나 아니면 일자로 그대로 당기셔도 됩니다. 할 때 끈이 길이가 있기 때문에 가동 범위도 상당히 자유롭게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이번엔 lat pulldown 할 때 되게 편한 걸 발견했는데요. 뒤쪽으로 lat pulldown을 할 때 보통 바가 머리에 걸려서 불편함을 느낍니다. 그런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끈의 길이가 있기 때문에 머리에 잘 안 걸리고 편안하게 뒤쪽으로 당길 수가 있습니다. 오버맥스 그립의 장점입니다. 설치하기가 상당히 쉽습니다. 되게 편리합니다.